관계대명사 whose인데 소유격 관계대명사인데 소유격은 뭐냐면 여기 뒤에서 뭐가 빠진 거야? 소유격이 빠지는 거야. 그래서 whose로 바꾸는 거죠. 뒤는 그럼 완전한 문장이, 야, 소유격이 빠진다면 뒤에는 주어랑 목적어는 다 있다는 얘기지. 그럼 소유격 관계대명사 뒤는 어떤 문장이 나와야 돼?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죠. 그죠? 그리고 소유격이란 말은 뜻이 뭐야? 뭐뭐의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둘이 연결해줄 때 뭐뭐의라는 표현이 나와야 되죠. 무슨 말이냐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앞에 있는 여자를 꾸며준 거지. 왜 whose를 썼어? 그 여자와 머리카락의 관계가 그 여자의 머리카락이기 때문이죠. 그지? 다시 그 여자의 머리카락이 갈색인 그 여자는 나의 선생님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마찬가지지. 바이크를 꾸며주는 거야. 바이크와 바퀴와의 관계가 그 자전거의 바퀴죠. 그지? 이것은 나의 자전거다. 그 자전거의 바퀴가 빨간. 근데 이게 뭔다? 소유격 관계대명사다. 소유격 관계대명사는요, 선행사와 사물, 사람이 상관없이 다 뭘로 바꿀 수 있어? whose로 바꿀 수 있다. 옛날에 내가 너희들 때 처음 문법 배웠을 때는 이게 whose를 of which로 바꾼다는 게 되게 중요했거든? 근데 요즘에는 거의 쓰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안 가르쳐요. 그죠? 네. 되게 어렵게 배운 것 중에 하나인데 없어졌어요. 네. 1번 보겠습니다. 1번의 동사가 뭐니?
단
Was.
아닙니다. was 아닙니다.
어?
Try to가 동사입니다.
하이트 아.
그렇죠? 이게 try to야. 그럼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하는 거야? 꾸며주는 거지. 그죠?
왜 누구
그냥 뒷문장이 완전하지. 그러니까 who가 아니라 뭐 나와야 돼? Whose죠. 네, 해볼까요? 남자인데 어떤 남자?
태양이
네, 해보자. 저기, 어떤 남자?
그
그 남자의 아들이 뭐 하고 있었던, 울고 있던 그 남자는 노력했죠.
울고 있는
뭘 노력했어? 그를 calm, 진정시키려고 노력했죠.
침착.
그치? 자, 2번 기태 산을 봐라. 근데 어떤 산이야? 그 산의 꼭대기죠. 그 뭐라 해야 돼? whose지? 산을 봐라는 어떤 산? 그 산의 꼭대기가 눈으로 덮여져 있는 산을 봐라.
눈으로.
맨을 꾸며주고 있죠? 그 남자의 노트북이지. 그러니까 whose지. 네, 그는 사람이죠. 어떤 사람이야?
어,
그 남자의 노트북이 지난주에 훔쳐졌던 사람이죠.
지난주에
4번 여자를 꾸며주고 있고요. 여기까지 꾸며주고 die가 동사지. 얘가 주어고.
네.
네, 4번 여자인데 어떤 여자?
그 아, 아니지.
네, 어떤 여자?
이름이
그 여자의 이름이 스칼렛이었던 그 여자가 1603년에 죽었다.
스칼렛이 1603년
친구를 꾸며주고 있죠? 근데 친구의 직업이지. 그러니까 뭐야 돼? whose죠. 에반은 만났다 친구를. 근데 그 친구의 직업이 뭐 하는 것이었던, 사람들에게 충고, 조언을, 충고를 하는 것이었던 친구를 만났던 거죠.
직업이 사람들을 충고하는
하나밖에 없어서 쭉 갑니다. 네, B번. 나는 매우 어려운 수업을 하는 그 선생님을 안다. I know the teacher. 그 다음에 whose course.
whose
그 선생님의 강좌가 매우 어려운 선생님을 아는 거죠. 내게 표지가 초록색인 책을 건네줘. Pass me the book
Pass me the book, whose cover
whose cover is green. 그죠? 라이언은 취미가 기타 연주인 그 소녀를 좋아한다. Ryan likes the girl Whose hobby is playing the guitar. 이렇게 되는 거고요. 다시 또 해볼게요. 네.
걸과
둘의 공통을 붙인 게 뭐랑 붙인 거야? girl과 her지. 이거 her 없애고 이 자리에 뭘 집어넣기만 하면 돼?
whose
whose를 집어넣기만 하면 되죠. 그래서 제임스는 여자애를 알죠. 근데 어떤 여자애?
여자의 아빠가 TV 프로듀서의 TV PD인 여자의 아버지.
그 여자의 아버지가 TV PD인 네, 여자애를 아는 거죠. Flower와 its를 없애고 its 없애면 되고 이제 뭘 쓰면 돼? whose를 쓰면 되지. 그지? 그러면 꽃을 봐라. 근데 어떤 꽃? 그 꽃의 색깔이 밝은 오렌지색인 꽃을 봐라.
색깔, 밝은 오렌지 색깔이요.
네, 일단 여기는 좀 어순을 바꿔야겠네. his 대신에 뭘 써야 돼? whose를 써야 되고 이 전체를 다 어디다 놔야 돼? 이 뒤에 놔야 되겠지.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The boy whose bike was broken yesterday is over there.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치? 네, 하면 어떻게 됩니까? 소년인데 어떤 소년?
버켓 안 해?
기타.
어,
그 소년의 자전거가 뭐였던 어제 부서졌던 그 소년이 is over there.
부서져. 거기.
저기 있다. 그죠? Picture랑 its랑 거, its를 대신에 뭘 쓰면 돼?
whose.
whose를 쓰면 되지? 그래서 이것은
가격이 매우 아,
Picture다. 사진이다. 그림이다. 근데 어떤 그림이냐면 그 그림의 가격이 매우 높은 네, 그림인 거죠.
달러 진짜로 높아.
정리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어머니가 캐나다 출신인 소녀이다. 라고 하면 네.
This
잠깐만.
person.
네.
This man.
이 사람은 캐나다, 다시, 이 사람, 아, 잠깐만.
This person.
몇 관이 이게? 52과. 다시, 아, 뭐, 아,
그렇지 않나?
this person 하면 좀 안 될 것 같아. 이게 글로 보니까.
A person.
This라고 그냥 이대로 할게, 그냥. This, 이 책에 있는 걸로 할게. This is the girl. 이렇게 써주고요.
This is the girl.
This, 이건 소녀다. 어떤 소녀냐면, 그 소녀의 어머니가지.
Whose mom.
Whose mom, mother. Whose 하고 말이 안 되고요. Whose mother, 네, 비록 이것을에 is from, comes from에서 상관없고, 뭐에서 온?
채널.
캐나다에서 온 남자죠. 그치? 근데 기본적인 건 들으면 안 됩니다. Whose her는 말이 안 되지. 이 whose가 소유격인데, 그지? 네. 그는 가격이 20달러인 가방을 가지고 있다.
He has a bag
He has a bag. 근데 whose 그 가방의 가격이 is $20.
whose is $20.
네, 알고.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whose를 뭐라고 한다고요? 소유격 관계대명사라고 하고 뒷문장이 완전하고 앞에 있는 선행사와 뒤에 있는 명사의 관계가 뭐뭐의라는 뜻으로 연결된다. 그렇죠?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지. 네, 오늘 여기까지만.